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친히 직접 하신 말씀입니다. 뭐라고 말씀하냐면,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겠다. 하나님은 늘 새 일을 행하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새 일을 행하신 것을 증명하시는 그런 분이시에요. 성경에는 많은 그런 고난과 역경 속에 하나님이 늘 새 일을 보이시고 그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께 소망을 가지도록 그렇게 이끌어온 역사가 성경에 가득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소망, 소망을 주는 그런 거룩한 그런 하나님의 말씀인 겁니다. 여기 뭐라 하니까 이제 나타낼 것이다. 새 일을 행하는데 나타낼 것이다. 누구에게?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들에게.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이제 나타낼 것이라. 저는 이곳에 이제 목회를 이곳에서 시작한 지가 지금 일 년이랑 일 년 한 칠 개월 됐나요? 오월 달에 시작했으니까는 그렇게 됐겠네요.
음.
벌써 일 년 칠 개월 됐네요. 그런데 기도하는 사람들 또 제 마음에도 어떤 생각이 오냐면, 하나님께서 교회가 이 교회를 이제 때가 되면은 이 교회를 축복해 주겠다, 이런 마음이 들어왔어요.
아멘. 음.
그래서 한 이 년부터 삼 년 되는 그런 시간 사이에 하나님께서 교회에 사람들도 보내주시고 이곳에 기도하는 사람들도 보내주셔서 이곳에 하나님이 축복해 주겠다고 하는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음. 아멘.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은 늘 이런 새 소망을 갖습니다. 아, 하나님께서 무슨 일을 하실까? 여러분, 이건 믿음이 있는 사람이 갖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자기가 가진 것을 의지하고 어, 자기 지혜를 믿지만 우리 예수님은 능치 못하심이 없는, 우리가 비록 연약할지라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어, 새 일을 행하시는 그런 하나님을 소망하며 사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성도인 줄 믿습니다.
음. 아멘.
왜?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시고 이제 나타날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했기 때문에 나는 여러분들이 가정이나 개인적으로 하나님이 이천이십이 년은 새 일을 하기를 기대하기 바랍니다.
음. 아멘.
여러분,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에요.
음.
여러분들이 새 일을 기대하면은 그 새 일을 행하실 것을 믿으면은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고 보지 못하는 것의 증거라고 했습니다.
그것들의 증거를. 음.
이천이십이 년 새해는 여러분들이 바라고 소망하는 것들이 새로운 일들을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음. 아멘.
여러분의 기도를 이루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아멘.
이런 믿음을, 믿음이 있으면 그 믿음대로 이루어지는 겁니다.
음.
저는 참 지금까지 어려움을 참 많이 겪었어요. 제가 부족한 탓에. 근데 하나님이 저를 만들어가면서 어떤 마음이 드냐면, 아, 하나님이 교회도 축복해주고 나도 축복해주겠다, 이런 마음이 들어와요.
음, 음.
이런 믿음이 생깁니다. 여러분, 여러분 안에 새로운 일을 행하시는 그 하나님에 대한 비전과 꿈과 믿음을 가지시면은 그 믿음대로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음. 아멘. 아멘.
여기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니 이제 나타낼 것이다.
음.
이제 나타낼 겁니다.
음.
하나님은 하신 일을 갖다가 나타내 주셔요.
음.
우리로 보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봐라, 봐라.
아멘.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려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에 강을 내리니.
음.
하나님이 하신 일이 어떤 일이냐면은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에 강을 내리니. 여러분, 우리나라도 예전에 이 황폐하고 참 가난하게 살 때 박정희 대통령이 이 나라를 위해서 그 없는 가운데서도 외국의 사람들을 보내고 그 없는 돈 없지만은 외국 가서 그 돈을 빌려다가 이 새마을 운동, <coughs> 새마을 운동을 하고 또 이 고속도로를 내가지고 이 나라가 얼마나 많이 변했는지, 세, 세계에서 많은 그런 사람들이 우리나라 천구백육십 년도 보고 간 사람들이 온 사람들은요 다 놀란답니다.
음. 음. 음.
아니, 이런 나라가 어딨냐고. 박정희 대통령이 이 땅에 새마을운동 시작하고 고속도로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그 없는 가운데서 외국에서 투자해갖고 저 광부들 보내고 독일의 간호사들 보내면서 그래가지고 이 황무한 땅이 고속도로가 얼마나 잘 됐는지 지금 음?
음. 음, 맞아. 음.
말 못한, 우리 외국에 갔다 온 사람들은 보고서 우리나라처럼 이 도로가 잘 된 데가 없대요. 뭐 여기저기 사방으로 길이 뚫어지고. 하나님은 광야의 길을 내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아멘.
또 사막에 강을 낸다. 여러분, 사막은 비도 안 오는 곳이에요. 거기 물을 구하는 곳이 아닙니다. 근데 사막에다 하나님은 강을 내신다. 황폐하고 메마르고 먼지가 나는 그런 광야에 하나님은 강물을 내셔서 그 강물로 인해서 어? 많은 것이 번성하게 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아멘.
이십 절 장차 들짐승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니라.
음.
들짐승, 승냥이, 타조, 이 들짐승들도 타조도 승냥이도 어? 광야에 물을 냈기 때문에 사막에 강들을 냈기 때문에 그 짐승들도 그 물을 마시고 택한 그런 백성들도 그 물을 마시기 때문에 그런 가난 심령들을 다 채워주는 그런 일을 하시는 줄 믿습니다.
존경할 것을. 음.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잠시 목마를 때도 있지만은 주님 안에는 생수의 강이 있습니다.
아멘.
마르지 않는 그런 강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고 성령을 받은 사람은 그 성령의 생수의 강이 네 안에서 하나님의 강이 흐르는 거예요. 말씀의 강이 흐릅니다. 어, 죄악을 짓지 않도록 바른 길을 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정직한 말씀이 우리 심령에, 거룩한 말씀이 우리 심령에 흐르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참 은혜더라고요. 저는 세상 살 때 어, 욕심의 강이, 헛된 음, 헛된 욕심의 강이 내 마음에 흘러서 어, 세상 불, 불빛을 보고 욕심을 따라 그렇게 살았어요. 이제 하나님이 예, 이제 생명수로 하나님 말씀으로 나를 가르치고 나를 인도했기 때문에 이제는 그 물을 마심으로 이제 영원히 건강하게 된 줄 믿습니다. 나는 올 한 해는 하나님이 주시는 이 생명수 강이, 말씀의 강이, 깨닫는 지혜로운 강이 여러분의 그 심령에 넘치게 되기를 바랍니다.
음. 아멘. 음. 아멘.
그래서 지혜가 생기는 겁니다. 깨닫는 은혜가 생기는 겁니다.
음.
그래서 지혜와 지식이 자라게 되고 그로 인해서 능력 있는 그런 삶을 다른 사람들을 때론 권면하고 지도하는, 또 복음을 전하는 그런 은혜의 강물이 여러분 안에 넘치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십일 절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하나님은 죄 많은 그런 백성, 무지몽매한 그런 백성을 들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저희들로 하여금 생수의 강을 통해서 마음껏 은혜의 강물을 마시게 함으로 인해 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는 그런 일을 하시는 줄 믿습니다.
음.
여러분께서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네. 찬양을 드리는 것은 황소 한 마리를 드리는 것 같다고 성경의 시편에 그랬어요.
음. 음.
찬양을 드리는 건 황소 한 마리를 드리는 것 같아요.
음.
여러분, 하나님께 입으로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다른 번제물보다도 감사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찬양, 하나님을 믿음, 믿기 때문에 공경하는, 공경하는 마음으로 찬양하는 그 찬양을 하나님을 기뻐 받으시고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우리 영혼을 기쁘게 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음. 아멘.
그래서 여러분, 은혜가 없으, 없으니까는 제일 먼저 가는 데가 어디냐면은 여러분 노래하러 가요. 세상 노래방. 꼭 그렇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 꼭 그 세상 유행가 부르면서 노래방 가요. 예수 믿는 사람도 은혜 떨어지니까는 노래방 가더라고. 그러니 하나님이 찬송을 받기 위해서 우리를 지었다고 그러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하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주여. 음.
다른 사람들은 그 세상을 찬양하고 어? 세상 즐거움에 차, 노래방 가서 술 마시고 허랑방탕하게 그렇게 사는데 우리는 하나님 품 안에서 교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을 하며 사니 얼마나 하나님이 우리를 존귀한 그런 도구로 사용하냐 말이에요.
음. 아멘.
참 감사하잖아요.
음.
만약에 예수님께서 나를 구원하시지 않았다면 아마 세상 노래 부르고 다니고 아마 타락했을 겁니다.
음.
그런데 이렇게 그래도 깨끗하게 살게 해주시니, 하나님께 소망을 가지고 살게 해주시니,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게 해주시니 얼마나 감사하냔 말이에요.
음.
여러분, 이제 새해에는 모든 우리의 막힌 것들이 다 풀어지고 열리고 잘 되는, 범사가 잘 되는 그런 축복 속에 한 해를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 찬양 한 장.